이하, 안녕하세요. 모바일게임 유튜버 위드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설날 이벤트 패키지 효율 및 주머니랑 무기 뽑기를 할 건데요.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오늘은 설날 이벤트 패키지 효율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소복소복 설 패키지 1, 2, 3가 있는데, 가장 먼저 패키지에는 블러드스톤, 열쇠, 떡국, 버프가 있는데, 일단 버프는 효율에서 제외하고 떡국은 한 개당 1.5 블러드스톤으로 가격 대비 판단했어요. 그 이유는 크리스마스 징글벨 이벤트 때 실험을 해봤는데 전체적인 평균값을 봤을 때 주머니 한 개당 600 블러드스톤 효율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떡국 한 개당 1.5 블러드스톤 효율로 판단했으니 이 점 고려해서 판단해주세요. 자, 1번 패키지는 블러드스톤 2만개, 떡국 2만개인데 이제 떡국을 블러드스톤으로 환산해서 바꾸면은 총 블러드스톤 5만개인데 이제 이거를 금액에 따라 나누면 1원당 4.54 블러드스톤으로 판단됐고, 2번 패키지도 가격과 구성이 비례해서 똑같이 1원당 4.54 블러드스톤으로 판단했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3번 패키지인데 3번 패키지에는 황금열쇠가 있죠. 황금열쇠는 한 개당 3000 블러드스톤 효율로 판단합니다. 대신 그 효율은 용 2억점 이상 소탕 기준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용 2억점 이상이 안 나온다면 열쇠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 이 점 유의해 주세요. 3번 패키지 구성은 블러드스톤 20만개, 떡국 12만개, 열쇠 50개이고 다 합치면은 20만 더하기 18만 더하기 15만은 53만 블러드스톤 가성비를 보이고, 53만 나누기 11만원을 하면 1원당 4.81 블러드스톤 가격 대비를 보여줍니다. 기본 11만원 패키지 블러드스톤은 1원당 2.8 블러드스톤 가격 대비로 보면 패키지가 훨씬 더 소복소복 패키지가 훨씬 더 좋은 가성비를 보이니 이거 고려해서 패키지 구매하실 분들은 고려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도 패키지를 다 구매해보고 주머니랑 무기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매 완료했고 제 월급 빠져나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패키지 1번, 2번, 3번 다 구매했는데, 참고로 3번은 이벤트 기간 동안 딱 한 번밖에 구매가 안되고 패키지 1번하고 2번은 하루에 한 번씩 구매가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편함에 가서 한번 보상을 다 받아볼게요. 보상 시간 받는 게 금방 받아지네요. 엄청. 이게 패키지 안에 다 들어있어서 예전에는 이게 다 따로따로 들어와가지고 엄청 오래 걸렸었는데 요즘은 금방 받아집니다. 자, 요거까지 받아주고 짠. 자, 이제 이거를 블러드스톤을 눌러주면, 자, 32만 블러드스톤이나 있죠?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이벤트 들어가서 요거를 다 주머니를 살 거예요. 간다! 따다다다다. 엄청 오래 걸리겠는데? 이거 주머니는 일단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주머니를 다 만들었고, 과연 주머니가 몇 개나 있을까? 오! 총 517개가 있는데 일단은 황금 열쇠도 열고 과연 블러드스톤이랑 열쇠, 그 다음에 무기까지 총 몇 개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있는 거 위에 거 다 합성해주고 정확한 수치값을 구하기 위해서 다 합성해 주겠습니다. 짠, 짠, 오케이. 자, 신 4등급부터 신 1등급까지만 확인을 할게요. 하나, 둘, 0, 1. 자, 일단은 무기 뽑기랑 열쇠랑 블러드스톤이 과연 몇 개나 나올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뽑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열쇠를, 뭐지? 엄청 잘 주는데? 근데 신 4등급 무기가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 어? 지금 하나도 안 줬죠? 뭐지? 잠시만. 내 눈이 이상한 건가? 분명 신 4등급 무기 준다 했는데, 아, 주네. 아, 근데 확률이 엄청 낮아요. 지금 한 150개 정도 사용했는데, 자, 이제, 오! 오! 이거는 좋다. 요번엔 잘 떴어. 확률이 1%인데, 잘 줬죠? 열쇠도 꽤 잘 주는 편이고, 신 4등급 무기가 근데 오, 말하니까 또 바로 주네요. 자, 과연 블러드스톤은 한 20만 개 정도 얻은 것 같아요. 총 30만 개인가? 조금 이따 확인해 봐야겠다. <laughs> 열쇠는 50개 정도를 얻었어요. 그리고 무기가 이제 제일 중요해. 자, 다 합성 한번 해볼게요. 와, 신 1등급 한 개도 안 나오네. 아까 하나, 둘, 공 하나였죠? 그럼 신 3등급 무기 하나랑 신 2등급 무기 하나 나왔네요. 패키지 3번을 사도 무기 효율은 거의 없기 때문에 방치하는 것보다 확실히 대비했었을 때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블러드스톤이랑 황금열쇠를 보고 뽑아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요 황금열쇠 싹 다 소탕 돌리고 블러드스톤으로 무기 뽑기, 이제 본격적인 무기 뽑기 한번 지대로 한번 오늘 가보겠습니다. 자, 열쇠 다 사용하고 왔고 블러드스톤은 70만 개 조금 안 되네요. 이거는 과제 받아서 72만 개 딱 맞춰주고, 자, 이제 72만 블러드스톤으로 신무기가 과연 몇 개나 뜰지 볼게요. 자, 신4 하나, 3, 1, 1. 자, 한번 무기 뽑기 오지게 한번 자동소환으로 따다닥 뽑고 올게요. 자, 이게 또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호다닥 넘겨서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뽑기를 다 했고, 나머지 사신팟도 한번 뽑은 다음에 무기 뽑는 거를 한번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딱 마지막에 과연 몇 개나 떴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신팟도 500개나 있어. 요거 사신팟도 호다닥 빠르게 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신팟 다 뽑았고 이제 용으로 저 황금열쇠까지 다 돌았어요. 그래서 요 나머지 55,000 불스도 무기 뽑고 진짜 마지막으로 요거만 하고 바로 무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기 뽑기를 드디어 다 완료했고, 이제 가장 떨리는 순간인데 과연 몇 개나 있을지. 자, 근데 나 항상 그랬던 게 무기 뽑기만 하면은, 아니 뭐 어떻게 된 게 무기 뽑기만 하면, 근데 그 영상 찍을 때 무기 뽑기를 할 때가 제일 지금 안 떠요. 진짜로 너무 안 떠. 나 진짜 저번에 200만 블러드스톤, 130만 블러드스톤 다 무기 뽑기 했는데 다 망했어. 근데 영상 안 찍을 때는 또 잘 떠. 그래가지고 지금 또 이거 한번 봐볼게요. 나 항상 진짜 안 떠가지고 제발 제발 한 3개? 두세 개만 제발.
응? 뭐야? 오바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잠시만. 처음에 1, 3, 1, 1. 신일등급 하나도 안 떴고 2등급 5개, 3등급 4개, 4등급 4개네. 또 이렇게 망했네. 아, 진짜 제발 나한테 왜 그래? 나쁜 말, 나쁜 말, 나쁜 말. 아휴, 일단 다 합성해볼게요. 우울하다. 우울해. 일단 합성해서까지 몇 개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봐야. 아니 이거 진짜 이상해. 나 영상 찍을 때마다 이거 모니터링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진짜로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안 뜰 수가 있냐고. 자, 그래도 다 합치니까 신 1등급 2개는 됐네요. 아휴, 그냥 스펙업을 했다고 생각해야겠다. 일단은 오늘 뽑기 영상은 아니지, 뽑기 영상은 아니지. 그냥 설날 이벤트 패키지 효율 영상이지. <laughs> 무기 뽑기는 우리 없던 걸로 생각합시다. <laughs> 일단은 무기 뽑기 이렇게 완료했고, 아 그리고 코스튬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주시더라고. 이 코스튬이 좋은지 아니면 주머니가 좋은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코스튬은 5줄짜리 2개만 있어도 뭐 레이드용, 그 다음 사냥용 구분해서 쓰면 되고, 석소 코스튬 4줄짜리는 디펜스 모드 하이브리드용으로 사용하면 되니까, 만약에 구미호 패스 구매 안 하신 분이라면은 코스튬 구매해도 진짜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용 갈 때나 다른 거 돌 때마다 바꿔주기 엄청 매번 번거로우니까 주사위도 많이 들어가고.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모바일 게임 유튜버 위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바.